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서 육십오 절 말씀으로 하나님 주권에 따른 공의로운 분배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염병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이스라엘 온 회중의 총수를 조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인구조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 명령대로 이스라엘 장자 루벤 자손부터 시작해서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모두 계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계수한 모든 인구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왜 인구조사를 하라고 했는지, 두 번째 인구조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 두 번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어제 예, 전쟁을 대비해서 어, 인구를 파악을 한 것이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땅을 나누어 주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거예요. 왜? 인구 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려고. 그래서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준다. 이거, 이런 원칙을 세우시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 계수된 대로 기업을 주되 어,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자, 주시는 방법은 제비를 통해서 주신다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 일단 하나님께서 땅을 주신다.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땅을 주신다예요. 근데 주시는데 그 방법은 숫자대로, 예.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주신다라는 이야기는 어, 하나님의 주권적 행사를 통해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대로. 그냥 하나님께서 너 이거 가져. 그러니까 제비를 뽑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맡기겠다는 이야기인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비를 통해서 자신의 뜻을 거기에다가 표현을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서 나눌지니라. 땅을 나누는 일에 있어서는 내가 한다. 내가 하는 일에 순종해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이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은 땅을 분배를 할 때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다면, 자, 우리가 그 어제 말씀 속에서 인구 조사를 했는데 빠진 그 지파가 있었죠. 어디였죠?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머지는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 고핫에게 난 고핫 종족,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 이 세 종족이 있죠. 그리고 레위 종족, 음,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 헤브론 종족, 말리 종족, 무시 종족, 고라 종족 이렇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핫이 아브라, 아므람을 낳았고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인데 레위의 딸이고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자, 그러면 계보가 어떻게 되는 것이죠? 고핫의 그 자손 가운데서 모세와 아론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레위에게는 세 사람의 종족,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 종족이죠. 자, 게르손, 고핫, 므라리. 여기서 모세와 아론은 어느 계보라고요? 고핫 계보라는 거죠. 고핫. 그렇죠? 예. 자, 고핫의 계보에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육십 절입니다. 아론에게서는 <clears throat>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론에게는 사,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 근데 지금 제사장이 누구예요? 엘르아살이란 말이에요. 엘르아살. 아론과 나답은 죽었단 말이에요. 자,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데리다가 죽었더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에 있는 불을 갖다가 써야 되는데 그 불을 쓰지 않고 다른 불을 갖다 쓰는 바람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게 된 것이죠. 두 사람이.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레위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는 것이고, 그 이유는 그들에게 줄 기업은 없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주는데 레위 사람들은 안 줘요. 왜 그랬습니까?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자, 제사장 엘르아살이라고 나와 있죠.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자, 모압 평지에서 계수를 한 것, 그리고 예전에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것, 두 번이 있는 거예요. 자, 어, 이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요번에 계수했단 말이에요. 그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다. 시내산에서 계수한 사람들 가운데는 요번에 계수한 자 중에는 없다는 거예요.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계수한 사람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시내산에서 계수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죽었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화가 나셨죠? 그래서 그 징계를 따라서 그들은 반드시 광야에서 죽는다. 그래서 광야에서 그들이 다 죽는 기간이 사십 년이 걸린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파별로 계수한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서 기업을 삼게 하되 제비를 뽑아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죠. 자, 총계에 들지 않은 레위는 기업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모세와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했던 이스라엘 자손 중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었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땅을 분배하는 일에 있어서 이거 마치 자식이 부모에게 재산을 상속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왜 저는 쟤는 저만큼 주고 나는 요만큼 줘요? 이런 싸움이 날 수 있고, 그 재산을 서로 갖기 위해서 서로 쟁탈전이 벌어질 수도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오늘 두 가지 방법이었죠. 뭐였습니까? 인원수만큼 줘라. 사이즈, 그 인원의 수만큼 줘라. 공평한, 그게 공평한 것이다. 두 번째, 그건 내가 직접 하겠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내가 주는 대로 해라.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우리가 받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아멘 해야 되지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제비를 뽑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